영차. 안녕, 바이피시 친구들. 비행션 체험장에 온 걸 환영해. 바람별 지구로 출발하기 전에 운동 해볼까?
바이패드 해보기.
잘 따라해봐. 왼쪽 다리로 움직여봐.
호이.
펑, 펑, 톡, 톡, 톡. 하, 역시 나야. 돌려. 자, 개귀여워. 허차, 허차, 개, 차, 허차, 허차. 오. 나 개 잘 움직여. <laughs> 야, 이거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다다다다다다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다다다다. 왜 잘 걷는데? <laughs> 왜 잘 걷는데? 영차, 영차, 영차. 왜 안 돼? 아. 안녕, 이동 방법은 숙지하고 있지. 그럼 활주로 하는 법을 복수해볼까? 응. 호, 호, 개빨라. 내가 먹을 거야. <laughs> 아, 언제 옴? 아, 느려 터졌네. 와. 와우. 와, 신난다. 이렇게 느려 터졌어, 이거. 올라오세요. 올라가는 것도 못해. 어떡해. 아, 마, 그만 달려라. 돈은 못 참지, 야. 자. 맛있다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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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축하해. 온 훈련은 끝났어. 성자님이 이제 출발해도 된다 하시네. 지구로 가서 꺼진 등대를 밝혀줘. 모든 우주 여인들은 분명히 너희들에게 달렸어. 힘을 내 슈퍼파워. 뭔데? 통로. 응? 뭔가 말하고 있어. 등대 도착하였습니다. 뭐였는지 아닌가? 아, 내가 한 구원하지. 야, 너 읽어, 이걸. 읽어!
응, 가. 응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빠질 수밖에 없다니까.
안녕. 야, 못하는 거야. 영차. 병신.
이거 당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 아니야, 아니야.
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씨, 그만 때려.
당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라니까? 나야, 이게 아니야. 아, 비켜. 아, 진짜.
이게 나와야지.
<laughs> 아, 비켜. 어, 아씨.
아, 진짜.
아, 맛있다.
슝,
슝.
슝.
아, 응, 아, 그만 때려, 이 새끼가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똑바로 하라 했지.
이 새끼가.
<clears throat> 아, 갖고 가야 돼.
어, 야, 살려줘. 살려줘. 야, 살려줘.
그 다음에 너, 다음부터 네모 눌러, 네모. 네모, 네모, 네모!
응, 살려달라고 했잖아. 살려달라 했잖아. 수, 수. 어. 오케이, 가세요.
그 다음 파랑.
아, 이거?
아, 네모, 아, 네모, 바보야.
아, 이거. 아, 네모.
어, 네모! 눌러, 같이 눌러, 같이 누르라고!
네모.
<laughs>
네모, 네모.
아니, 네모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바보야, 바보야. 어, 세모잖아! <laughs> 15초 남았어, 야, 15초 남았다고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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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네모, 네모, 네모.
동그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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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.
동그라미가 뭐지? 아, 동그라미 뭔지?
동그라미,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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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아래. 에헤. <laughs> 이건 너 잘못이다, 이거. 이건 너 잘못이다. 이건 너 잘못이다. <laughs>
아래로 눌러봐.
어? <laughs> 병신! <laughs> 아니, 뭐 하는데.
아, 이래야 재밌지.
아, 시간 초과되잖아.
아, 재미를 챙기기 위해.
그냥 너 실력이다, 그게. 굿? 병신! <laughs> 뭐야? 이건 재미가 아니야. 너가 못하는 거야, 이건. 아, 진짜, 뭐 하세요, 지구씨.
아, 진짜 좀 잘해, 잘 좀 해봐. 내가 못하는 게 아니잖아, 이거.
네가 못하는 거라니까.
야야야야.
<laughs> 너에게 네 목숨이 나에게 달려있다.
<laughs>
네 목숨이 나에게 달려있다.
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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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응. <laughs> 자, 이거 못하면 솔직히 사람 아니다. 잠깐만.
<laughs>
잠깐만. 나 잘했잖아.
네가 뭘 할 수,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
<laughs> 나 잘했잖아. 네, 나 잘했잖아. 응차, 응차, 응차. 선생님, 선생님. 선생님, 아, 내가 미안해. <laughs> 선생님, 내가 미안해. <laughs> 선생님, 선생님,
아, 빨리 해봐.
호, 호, 호,
빨리 밟아, 뭐해.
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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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와, 이번에 제대로 해주시네. 감사합니다. 예! 예, 이거 발차기 못하나? <laughs> 이 새끼, 이 새끼야 뭐야, 이 새끼야, 응. 진짜.
슝.
야야야야야, 이거 코인 어떻게 모으냐 이거.
어떻게 볼 건데?
이거다.
아,
응, 나 천재 지니어스. 응, 자. 응. 이게 바로 라쿤. 이게 바로 라쿤. 어떤데? 이게 라쿤이야 임마. 차. 아, 또 시작인가?
다음 거, 다음 거, 다음 거, 다음 거, 다음 거.
차.
아,
병신? <laughs> 병신.
밟지 마, 밟지 마, 진짜.
뭐하는? 장난이지? 장난이라고 해. 장난이라고 해.
밟아. 오, 살았네? <laughs>
이 미친 새끼. 너 그냥, 이씨.
뭐해, 빨리 밟아.
<laughs> 안 되지.
아이, 뭐해.
이야, 이 새끼야. 놀았어. 이 새끼. <laughs> 이번엔 너네? 아!
<laughs>
이씨. 병신.
야, 야, 하지 말라고, 이 새끼야, 이씨.
너 밟아야 돼.
하지 말라고, 이씨.
너 밟아야 한다고! <laughs>
<laughs> 내 발바닥을 빨아봐. 자, 슛. 영차. 오오오오오.
레이 여기서 그냥 밟아버린다면?
슛. 어.
아.
이 새끼가. <laughs> 아, 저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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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
파란색. 네, 동그라미. 동그라미, 네모.
네모. 동그라미.
나 지금 발이 떨어졌거든? 나 발이 떨어졌거든? 아니, 나 발이 떨어졌다니까?
아, 알았어. 내가 쳐줄게. 어. <laughs>
아, 둘이서 해야 돼, 이거.
쳐줬는데 왜 못하니?
둘이서 해야 돼.
세모, 세모.
세모.
아, 오케이.
동그라미.
네모.
동그라미.
와, 어떤데 이게 나야.
이 반대로 가야 돼.
어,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어, 뻔했다. 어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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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어, 이거 안 되네.
야, 이 새끼야!
에이, 니가 그걸 밟았잖아. <laughs>
<laughs> 너 일로 와. 우와!
병신.
아니야. 어, 야, 진영아, 미안해. 나 살려줘. <laughs> 내가 잘못. 아, 달려. 안 되지. <laughs>
아, 진짜.
개 못한다. 라라라라라. 간다. 돌려.
이거 발 돌리면서, 호인모가 발 돌리면서.
어? 응, 먹었어.
아니, 바보야, 발 돌리면서 호인모가 해야지.
먹었어. 이씨. 너보단 잘했어.
가까이 오지마, 나쁜 마나.
<laughs>
여기 거야, 그냥 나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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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위험해. 어, 위험해. 너 위험해.
밟아, 왼쪽으로 가, 왼쪽으로 빨리 가, 왼쪽으로 가.
즈. 즈. 오케이. 야, 별 못 참지.
다시 왼쪽. 밟아. 한 번 더, 한 번 더 가, 한 번 더 가.
야, 뭐해? 씨.
<laughs> 아니.
트롤은 벌을 받아야지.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밟아. 오.
왼쪽.
밟아. 오.
다시 왼쪽, 오른쪽.
밟아.
한 번 더. 오, 이거 살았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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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오케이. 와. 빨리 먹고, 빨리 먹고. 오케이. 안 되지. 와, 캐리.
오케이.
읽어.
이 발 센서 같은 시설들은 모두 biped들을 위해 만든 거야. 각자 스위치 위에 올라가서 서도록 해. 올라서도록 해.
아.
양쪽에 스위치를 밟아.
양쪽에 스위치를 밟아. 오케이. 아. 이 새끼가. 이 새끼. 이 새끼. 이 새끼.
밟았잖아!
이 새끼야. 안 밟았어. 안 밟고 밟았잖아. 이러고 있어. 오. 수.
깼다. 오이.